나도 그럴 거야. 이렇게 하고서.
아, 나 계좌도 못 썼네.
됐어.
빡치겠다.
누울 것 같으면은 살인마가 내 쪽으로 볼 수 있게 한번 누워보세요.
네.
저런.
내가 살인마면 나 안 쫓는다.
한번 삽입 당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죠. 너 혼자 놀라 그래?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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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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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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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씨발.
왜, 왜, 왜. 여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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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있는데?
그렇겠지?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?
나, 뭐지?
나 그거 금괴도 털어야 되는데, 카스.
아이고.
준비하기 귀찮아.
지금 제일 웃겼던 거 그거인 것 같아. 난 언제나 감사를 표한다. 그게 내 팬이 아닐지라도 말이지.
많이 해야,
아니야, 글로 간다.
미행기 정도야. 아, 근데 100만 원? 그냥 습격 몇 번 하면 되는 거 아닌가?
이거 센터에 하나랑 지금 판자, 아니 뭐야, 큰 집 옆에 코어벌판에 있는 거? 그 두 개 이렇게 뭉쳐 있거든요. 그리고 그 옆쪽에 제가 한 대 맞은 쪽? 이쪽에도 하나 있어가지고 세 개가 뭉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디 하나는 켜줘야. 언더커 좀 켜주실래요, 애쉬님? 그 바쁘지 않으시면?
네, 언더거 키려고 하는데요. 여기 왔다 갔다 하네요. 저쪽에서.
그럼 조금 이쪽으로 와가지고.
아니, 아니, 아니. 킬 수 있을 것 같아, 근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제 옆에 그것도 있다. 왕관도 있다.
자, 오른쪽. 하나, 둘, 셋.
혹시나.
우린 돌고 가자, 이거. 가도 되나? 아, 안 되겠다. 연인 가고 있어요? 금방 따라갈게요.
둥글게 둥글게. 둥글게 둥글게.
헤이. 헤이.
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헤이.
갔다.
성격을 신나게.
이리로 쭉 오세요. 큰 집 쪽에 여기 왕관도 있고 저도 있습니다.
오, 왕관. 셰린 이거 있어도 못 먹잖아.
그렇긴 해.
손뼉을 치면서 헤이 노래를 부르며 헤이.
열쇠 땅. 아, 들켰네?
저 끝에 있는 거 켤게요.
아래에 있는 앤데?
아, 아드레날린.
와, 좆될 뻔.
모르겠네. 여기에 죽은 데 근처에서 들킨 거 보면은.
난중택.
난주.
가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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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링.
링가링가링 가링가링가링 링가링가링 가링가링가링.
오. 손에 손을 잡고 모두 함께 즐겁게 춤을 춥시다.
잘 알고 있잖아.
한 방이 아니잖아.
둥글게 둥글게 호 둥글게 둥글게 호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헤이 헤이
호 호 갈게.
헤이 손뼉을 치면서 헤이
노래를 부르며
호.
헤이.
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장.
헤이 다 열었어.
아이고.
아이고.
문도 거의 다 열려있어.
보잉.
아파. 너무 아파. 미쳤나봐. 이것만 하면 된대.
어?
인벤, 인벤, 인벤. 진짜.
어, 뭐야?
가자.
야, 저걸 못 보네.
바꾸자. 2,000원은 안 돼요.
구분할 수 없어. 와우.
아, 뒤에 컨트롤.
아. 할 수 있어, 김혜씨.
예, I can do it.
또이.
이거 4인승?
4인승.
야, 비켜. 뒤지기 싫으면.
마이어스 같은 거 아니겠지?
<laughs>
씨발. 마이어스 같은 거 아니겠지? 하자마자 놀랍게도 마이어스 걸렸음. 빨리 버려슈.
그럼 빨리 치료하슈.
어휴!
아, <laughs> 개웃겨. 아, 뛰지 말고 빨리 발전기나 돌려. 일로와, 빨리. 이 쌍놈의 새끼. 아이고, 총구 마음 급해진다. 아이고, 총구 마음 급해진다. 씨부럴. 한 놈이라도 잡아야 되는데. 이거 돌려? 쟤 뱀부야? 걔 반대로 가서 창문으로 님 쳐다봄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근데 걔 조심해라. 걔 창문 뚫고서 런지 지른다.
오, 알아, 알아, 알아.
멋쟁이, 열심히 사세요. 아무것도 해줄 게 없네요. 아오지에서만 눕지 말아주세요.
어떻게든 열심히 살아도, 오, 있어.
아오지에서만 눕지 말아주세요. 여기 아오지 어디냐?
아양.
아오지니? 거기?
응, 응, 아닌 것 같아.
아, 아오지 이쪽이다. 어? 얘 아까 그 학지윤인가? 아까 그 학지윤이랑 똑같은 거 달고 있네?
걔는 빨간 머리였잖아.
저기요. 가시다가 만나셨나봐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아무것도 해줄 게 없고요. 구조물을 잘 이용해서 피하시면 될 듯. 행복한 지윤이 생활 되세요. 아, 존나 웃겨. 저 칼 던지는 거, 씨발. 저 칼 던지는 게 최고 웃겨, 씨발. 와, 씨발, 직관 재밌다.
어,
직관 개꿀재민데? 어? 그래, 다행이다. <laughs> 나 순간 존나 무서웠거든?
와, 나 이게 성공해보네. 나 이거 처음 성공해봐.
나 지금 살짝 무서웠어. 칼 꺼낸다, 지훈이. 구경시켜줄게. 뭘까요? <laughs> 짜잔!
짜잔.
어.
<laughs> 씨발.
<laughs>
아, 2층 거는 돌렸어.
아, 이거 거울 직구라서, 쟤 가신다? 씨, 네온 키는 존나 크고 존나 야한데? 나 참을 수 없는 욕구가 생겨버린달까나? 우리 발전기 어딨어? 그리고 쟤는 어디서 누웠어?
지렸다. 몸 비벼갖고 쟤 떨궜어.